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필수! 손 씻고 왔죠? 당연히 씻었죠. 그래도 손소독제 한번더 바를까요? 자, 짜줄게요. 잠깐! 네. 그거 진짜 손소독제 맞아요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손소독제가 잘 팔리니까 나쁜 사람들이 가짜 손소독제를 만들어가지고 돈을 벌려고 그러나봐요. 나빠요, 나빠! 가짜 손소독제를 바르면 어떻게 될까? 으하난또아 음... <laughs> 손에 붙은 세균! 헝헝! <laughs> 난뚜지 손으로 이산 세균! 손소독제로 세균을 없애버리자! 세균으로 쏟아라! 하하하! 그걸로는 우릴 없애지 못한다고. 왜냐고? 그건 가짜 소독제니까! 세균들 공격하라! 아 진짜 손소독제 틀래. 근데 손소독제 집에서 만들 수도 있대요. 손소독제 만드는 재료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어? 어? 재료가 이게 다인가요? 네, 이게 다예요. 정말 간단하죠? 일단 공병을 받으시고요. 투투가 직접 만드는 손소독제인 거예요. 소독용 에탄올 80ml를 넣어주고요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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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주아주 깨끗한 물인 정제수도 10ml를 넣겠습니다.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뭘 넣어야 되죠? 바로바로 바로 글리세린이에요. 그게 뭐예요? 소독용 에탄올만 바르면 너무 건조하대요. 그래서 촉촉하게 해주는 글리세린을 넣어서 손이 건조하지 않게 해 주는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글리세린 10ml를 넣어 주세요. 이제 다한 거예요? 한 가지가 더 남았어요. 뭐가 남았는데요? 바로 섞어야죠. 아하.